카밀라가 메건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잠깐만요. 카밀라가 윌리엄을 옹호한 건가요? 메건으로부터. 십칠 년 동안 침묵을 지키던 여왕이 큰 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윈저에서 열린 비공개 회의에서 카밀라 왕비는 측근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메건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이 남긴 유산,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그 유산에 무엇을 하도록 허용하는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장 예상치 못한 왕실의 아군이 탄생했습니다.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윌리엄이 해리와 메건과 완전히 결별하도록 찰스 왕세자에게 압력을 가한 것은 카밀라였다고 합니다. 한 측근은 그녀는 단순히 지지한 것이 아니라 요구했습니다. 도덕적 의무라고까지 말했죠. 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인 사실은 메건이 그날 밤 왕실 직원에게 문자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카밀라에게 이 일이 좋게 끝나지 않을 거라고 전해줘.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이것이 서식스 부부의 왕실과의 관계의 종말일까요? 그리고 카밀라의 궁극적인 명예회복일까요? 내레이션, 전체 성명, 비공개 대면, 카밀라가 마침내 왕관을 진지하게 받아들인 순간. 지금 바로 공개된 하우스 오브 윈저에서 전체 내용을 확인하세요.